자, 진행할게요. 자, 제가 푼 방식, 내가 푼 방식 그대로 한번 소개해 볼게요. 자, 보면은 어, 일부 사람들은 거의 의도적 변화를 하지 않는다는 거야, 삶에서. 자, 의도적 변화를 안 한대. 자, sure, 물론 시간에 걸쳐서 그들은 어, 살이 찌기도 하고 주름이 늘어나기도 하고 어, 머리가 희끗희끗해지기도 한다는 거지. 그러니까 자연스러운 변화는 있어. 하지만 자, 그들은 그들의 헤어스타일을 똑같은 방식으로 유지하고, 괜찮죠? 자, 그들은 같은 브랜드 신발을 신고, 그쵸? 그러니까 의도적 변화를 안 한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야. 이렇게 연결되는 거지. 의도적 변화를 안 한다. 물론 자연스러운 변화는 있어. 하지만 그들은 의도적 변화는 안 한다. 이렇게 되는 거야. 자, 이해됐죠? 음, 카톡이 왔군요. 자, 볼게. 조교가 카톡이 와서 조교가. 자, 의도적 변화를 안 한다고. 자, 하지만 역접이하는 잘 읽어줘야 돼. 자, 연구와 실제 인생에서 나타나는 것처럼 많은 다른 사람들은 분명히 의도적 변화를 한다는 거야. 중요한 변화를 한대. 이제 의도적 변화 얘기할 거야. 됐죠? 그것은 그들의 관점이다. 말이 안 되지. 정답은 쉽게 나와. 많은 다른 사람들은 바로 중요한 변화를 한대. 중요한 변화가 뭔데? 자, 그들은 마라톤을 위해서 훈련을 하고 담배 끊고 blah blah. 이거 다 무슨 얘기하는 거야? 의도적 변화 얘기하는 거야. 의도적 변화. 자, 이 두 집단의 사람들 사이의 차이점은 뭘까? 의도적 변화를 하는 집단과 안 하는 집단 사이의 차이점은 뭘까? 관점 차이라는 거야. 됐죠? B, C다. 여기까지 할게요.